안녕하세요. 오늘은 오 회차 아핀암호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아핀암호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시저 암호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리시스 시저가 이용한 암호라고 해서 우리는 시저 암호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카이사르 암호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자, 이 시저 암호는 아주 간단한 암호인데 영어 A부터 Z까지 알파벳 스물여섯 개를 숫자에 대응합니다. A는 영, B는 일, C는 이, D는 삼, 쭉쭉쭉쭉 해서 Z는 이십오에 대응합니다. 이 대응한 거에 암호키, 암호키를 정해요. 암호키. 암호키는 더하기, 더하기 오라고 정할까요? 더하기 오. 그러면 A는 어디에 대응하는 거죠? 네, 더하기 오 해서 하나, 하, 더하기 오 해서 영 더하기 오. 영 더하기 오인 오에 대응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B는 일에 일 더하기 오 해서 육에 대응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C는 H에, D는 I에 이렇게 더하기 오씩 해서 한 칸씩 땡겨가면, 자, 그러면은 U는 U가 G에 대응이 되겠죠. 오를 더했으니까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어, V는요. V는 지금 이십일 더하기 오 하면 이십육이잖아요. 이십육은 어디에 대응해야 되죠? 그렇죠. 이십육은 영에 대응시켜야 되겠죠? 자, V는 A에, W는 B에, X는 C에, Y는 D에, Z는 E에 이렇게 대응시켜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글을 평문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I love you. 네, 이렇게 I love you를 암호화 시켜보도록 할게요. 암호화. 이때 암호화하는 방법은 더하기고요. 암호화 키는요.
오입니다. 자, 저는 더하기 오를 했으니까요. 자, I에 대응하는 거는 아까 더하기 오 해서 I는 더하기 오 하면 십삼이죠. N, N. 그리고 love, L은요. L 더하기 오는 십육, Q. O는 더하기 오 하면 구, 십구, V는, V는 아까 다시 돌아와서 A였죠. 그 다음에 E는 J, Y는 D, O는 T, U는 Z. 이렇게 어, 암호화 시켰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암호문이라고 읽을 거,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N, Q, T, A, J, D, T, G를 보고 우리가 I love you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고대 그리스 시절에만 해도 이 정도의 암호도 굉장히 어렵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저 암호의 가장 단점은요, 우리가 암호화할 수 있는 키가 몇 가지밖에 없냐면요. 키가 네, 일에서부터 이십오까지 스물다섯 가지 방법밖에 없었어요. 암호화 키가 이십육인 경우는요. 암호화 키가 이십육. 그러면 이십육을 더하니까 그렇죠. A는 다시 A, 영은 영, A는 A, B는 B로 돌아오죠. 그래서 암호화할 수 있는 이 암호화 키는 일에서부터 이십오까지 일 더하기 일 더해서 이십오 하는 이 스물다섯 가지 방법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스물다섯 가지 방법을 풀면 이 암호는 무조건 풀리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아핀 암호가 개발되었습니다. 시저 암호의 단점을 개선한 아핀 암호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핀 암호는요, 곱셈과 덧셈을 동시에 써서 암호화시키는 방법인데요. 자, 요거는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를 텐데, 우리 위에 영어 A부터 Z까지 알파벳에 숫자를 대응시킨 거는 똑같고요. 이 숫자에다가 삼을 곱한 다음에 이 숫자에 삼을 곱해서 오를 더한다는 뜻이에요. 이 숫자에 삼을 곱해서 오를 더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위에 칸에 숫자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영에 삼을 곱해서 오를 더하면요. 네, 오입니다. 그죠? 일에다가 삼을 곱하면 삼, 거기다 오를 더하면 팔. 이에 삼을 곱해서 오를 더하면 이, 삼은 육 더해서 오를 더하면 십일. 삼에 삼을 곱하면 구 더하기 오는 십사. 사, 삼, 사 곱하기 삼, 십이에 오를 더하면 십칠. 오, 삼, 십오에 오를 더하면 이십. 육, 삼, 십팔에 오를 더하면 이십삼. 칠, 삼, 이십일에 오를 더하면 이십육. 자, 이렇게 모두 계산해 보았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알파벳은 영에서부터 이십오까지 대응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십육은요? 이십육은? 네, 이십육은 다시 영에 대응이 됩니다. 그렇죠? 자, 이십구는요? 이십구에 이십육을 뺀, 자, 이십육, 이십육이 한 바퀴이기 때문에 이십육을 뺀 삼에 대응이 되죠. 자, 삼십이는요. 이십육이 한 바퀴이기 때문에 이십육을 뺀 육에 대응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했으면 구, 십이, 십오, 십팔, 이십일, 이십사에 대응되고요. 자, 오십삼에 이십육을 빼볼게요. 빼면 얼마입니까? 이십칠이 되죠? 어, 이십칠 없는데요. 이십칠은 다시 이십육을 빼봅니다. 그러면 일에 대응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방식대로 여기도 계산해보면 사, 칠, 십, 십삼, 십육, 십구, 이십이, 이십오. 어, 팔십은요? 이십육을 빼면 네, 오십사고 또 이십육을 빼면 이십팔이고 또 이십육을 빼면 네, 이, 이가 되겠습니다. 요렇게. 그러면요, 어, 우리 여기다 바로 써보죠. 오에 대응되는 건 F, 팔에 대응되는 건 I, 십일에 대응되는 건 L, 그 다음에 십사에 대응되는 건 O, 십칠에 대응되는 건 R, U, W, A. 자, 이렇게 대응되는 알파벳을 모두 찾아서 써보았습니다. 그러면 위에처럼 평문 I love you 를 암호화 시켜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암호화 방법은 우리가 어떤 수를 곱하고 더하는 곱셈과 덧셈을 결합해서 썼고요. 암호화 키는요. 암호화 키는 삼하고 오죠. 삼과 오. 암호화 키는 삼과 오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I는 아까 I는 D에 대응이 되는 거 확인했고, love, L은요. 네. L은 M에 대응되는 거 확인했고, O는 V, B는 Q, E는 R, Y는 C, O는 V, U는 N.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D M V Q R G V N이라는 암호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어느 날 내가 이 암호문을 받았을 때, 자, 다시 평문으로 만드는 걸 우리 뭐, 뭐라 한다고 했죠? 암호를 깨는 거. 네, 복호화라고 합니다. 암호를 깨는 거. 자, 내가 이 암호를 받았을 때 여러분 복호화 할 수 있을까요? 이 암호화 키도 모르고 암호화 방법을 모른다고 했을 때요. 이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암호화 방법도 모르고 암호화 키도 모르는 상태에서 복호화시키기는 굉장히 어렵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핀 암호는요, 오랜 시간 동안 풀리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나만의 아핀 암호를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들 암호화 키가 몇 개 필요해요? 그렇죠. 두 개가 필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 자, 숫자에 대응, 영어에, 영어 A에서부터 여기에 들어갈 어떤 수를 곱하고 어떤 수를 더할지 이 두 가지, 두 수를 정해야 됩니다. 저는 여기 앞에 네모에는 십삼을 넣고요.
앞에 네모에는 십삼, 뒤에 네모에는 삼을 대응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네모엔 십삼, 뒤에는 삼. 그러니까 십삼 배, 열세 배를 한 다음에 삼을 더해서 암호화시켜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영은 십삼 배 더하기 삼 하니까 삼이고, 일에 십삼 곱해서 삼, 십삼을 곱한 다음에 삼을 더하면 십육, 이에 십삼을 곱하면 이십육에 삼을 더하면 이십구, 삼에다가 십삼을 곱해서 그러면 삼십구에 삼을 더하면 사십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사에다가 십삼을 곱해서 삼을 더하면 오십오, 육십팔, 육, 삼십팔, 육십, 칠십팔에 삼을 더하면 팔십일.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십육이 한 바퀴이기 때문에 이십육이 한 바퀴이기 때문에 빼기 이십육을 해주면 삼, 그 다음에 여기 빼기 이십육을 해주면 네, 십육. 자, 빼기 이십육을 해주면 이십구에 다시 이십육을 빼주면 삼. 여기다가 이십육을 빼주면은 사십이, 사십이에 다시 이십육을 빼주면 사십이, 십육. 어? 이 무슨 일입니까? 지금 삼, 십육, 삼, 십육, 삼, 십육, 삼, 십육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은요, D, 십육은 Q, D, Q, D, Q, D, Q, 에? A, B, C, D를 암호화시키려고 하니까 그 암호화된 수, 암호화된 문자가 D Q, D Q, D Q, D Q밖에 안 나옵니다. 이게 무슨 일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죠? 우리가 암호화하려면 이 A부터 G까지의 모든 알파벳이 어떤 다른 A부터 G까지의 알파벳으로 일 대일 하나씩 하나씩 대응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 십삼이라는 숫자 때문에 디큐, 디큐, 디큐로 밖에 대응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앞에 숫자는 십삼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여러분들이 암호화 할 때요, 여기 앞에 네모에는 앞에 네모에는 앞에 네모에 일을 넣으면 일, 한 배하고 뒤에 어떤 수를 더하면 우리 앞에 했던 시저 암호랑 똑같기 때문에 일은 넣지 맙시다. 그리고 이, 이를 하면요, 이도 위, 위에 십삼 배를 한 거랑 비슷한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도 넣으면 안 됩니다. 삼은 넣어도 됩니다. 네, 십삼은 안 됩니다. 그리고 쭉쭉쭉쭉쭉쭉 해서 이십육도 안 됩니다. 자, 이런, 이거를 우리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여기 앞에 들어갈 수 있는 네모는요, 이십육과 서로소인 수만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뒤에 네모, 자, 이 뒤에 네모는요, 이 뒤에 네모는 아까 우리가 이십육이 한 바퀴 되잖아요. 그래서 뒤에 네모에 들어올 수 있는 수, 그래서 영에서부터, 영에서부터 이십오까지 아무 숫자나 대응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암호화 키를 두 개를 정하는 거예요. 암호화 키를 더하기 네모. 여기 앞에는 이십육과 서로 소인수, 자기 원하는 대로 저는 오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영에서부터 이십오 아무 숫자나 되니까 칠. 이렇게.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만의 아핀 암호를 만들고요. 우리 수학체험 보고서에 여러분들이 만든 아핀 암호를 소개해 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우리는 이 학기에 만나요. 안녕!